자, 바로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팟빵 댓글입니다. 세브르님 올리셨습니다. 팟빵 댓글은 처음 쓰네요. 저번에 노미님 왕뚜껑 드시는 거 소리로만 들었는데 그때가 추석에 고향 내려가는 길이었네요. 그때 부모님 댁에 새벽에 도착해서 와이프랑 둘이 왕뚜껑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방송 중에는 조금 거슬렸지만 너무 먹고 싶게 하는 에이에스엠알이었습니다. 크크크라고 올리셨습니다.
음, 네.
아,
라면 사태가 여파가 크네요.
그렇죠. 근데 이 확실히 보고 들으면 라면은 특히 그 후루룩 하는 소리, 국물 마시는 소리를 들으면 아이 또 배가 고파 사실 땡겨.
네. 아, 너무 강렬해.
그쵸?
어.
자, 벤젠스님 글 남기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칠백사 개 에피소드 정주행을 마친 벤젠스입니다. 일월 초부터 정주행 시작해서 구 개월 가까이 걸렸네요. 저는 집은 안양인데 회사는 일산이라 출퇴근만 백이 킬로미터라서 매일 장거리 운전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구 개월간 겜덕비상이 출퇴근 시간의 무료함을 달래준 유일한 친구였습니다. 막상 정주행 시작할 때는 이거 언제 다, 다 듣지라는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빠르게 듣다 보니 절반 이상 들었을 때는 아껴가며 듣게 되더라고요. 정주행하면서 소소하지만 한 달에 한 번씩 후원도 시작했고 트위치 정기 구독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본방 시청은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 시간에는 와이프랑 노, 놀아줘야 돼서. 앞으로도 좋은 방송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두목님께만 실명으로 후원이 돼서 혼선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청취 잘하겠습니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벤젠스님 이번에 롤덕비상 노미하고 같이 팀을 짜셨죠?
음.
네, 어, 어쨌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이제 저희 방송 다 들었으면 이제 아재 유희속을 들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저희 자매 방송.
네, 거기 이어, 네, 이어 들으시면 되고요.
네, 아재 유희속을.
어, 야, 안양에서 일산까지 출퇴근하려고 뭐.
야, 출퇴근이 백이 킬로미터면, 제가 출퇴근이 왕복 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와. 음.
이것도 장난 아닌데.
제가 예전에 마산, 부산을 출퇴근은 아니고, 마산에도 방을 하나 따로 구해놓고, 저희 집은 이제, 어, 부산, 그, 부산에 놔두고, 애들하고는 다 부산에 있고, 저만 마산에 왔다 갔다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매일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보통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는 마산에서 자고, 세 번 정도는 부산에 내려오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음. 네.
그것만 해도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아, 진짜 힘들어요.
어, 힘들지.
운전하는 게.
네.
게다가 특히 장거리 운전하다가 보면 한 번씩 졸리니까 목숨의 위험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아우, 진짜 못할 짓인데. 음. 제가 천안 판교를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근무를 한 적이 있거든요. 천안 판교.
네네.
와, 그것도 진짜 못할 짓이거든.
아, 야, 브라이트님, 저는 출근길 삼백오십 킬로미터였던 적도 있습니다. 해외에서 병아리 감별사라서.
아.
아, 삼백오십 킬로미터 출퇴근을 어떻게 하지?
와, 그건 진짜, 진짜 장난 아닌데?
음. 자, 어쨌든 벤젠스님, 어, 이제 정주행 끝나신 거 축하드리겠습니다.
와.
저는 정주행 못합니다.
네. 네.
자, 초록옷이 젤다조님 남기셨습니다. 진짜 국민의 힘은 이름을 엄빠의 힘으로 바꿔야겠네요. 곽상도 아들, 나경원 딸, 장제원 아들, 남경필 아들, 엄빠가 국힘이면 어영부영 넘어가는 것 같네요. 조국 딸은 장학금 이백만 원도 뇌물이라더니 한심하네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이것도 존나 웃기죠. 장제원 아들, 이번에 일단 그 구속영장 청구가 되긴 했는데, 음주운전 혐의는 빠졌어요.
음. 그쵸.
네, 음주 측정을 못했으니까 거절, 거부해가지고.
그치. 거부했으니까.
존나 웃긴 거죠. 훨씬 세게 처벌해야 됩니다, 이거.
사실은 그 장제원 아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그 사건이 나오면서 야 그러면 음주측정 거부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했더니 할 게 없대요.
음.
법적으로 뭔가 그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허점이 있었던 건데 아마 알고 저렇게 한 거 같긴 하겠죠.
그렇죠.
저것 때문에 아마 앞으로 그 음주 측정하려고 하면 거부한 사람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 대단하다면 대단합니다.
음, 좀, 좀 열받더라고.
음. 자, 포스리아 아빠님 남기셨습니다. 추석 연휴들은 다들, 아, 추석 연휴들은 다들 잘 보내셨는지요? 몸이 안 좋아서 그런지 연휴 이후에도 골골대고 있습니다. 연휴엔 게임 좀 더 많이 할 줄 알았더니 가족들과 붙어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애 재우고 게임하려다 애보다 먼저 자버리게 되는. 게임 클리어 시간은 모자란데 게임 패스엔 하고픈 게임들이 쌓여가니 게임 살 돈은 아껴서 좋은데 뭔가 나도 모르게 게임이 숙제 같은 조급함 같은 게 느껴집니다. 아이가 더 커서 자기 방에서 자게 되면 게임할 시간이 좀 더 생기려나요? 휴일에 관계없이 내 시간은 결국 잠과의 싸움에서 이겨 확보를 하느냐의 문제가 되네요. 엠씨분들 진짜 여러 게임들 하시는 거 보면 부럽기도 하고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 연휴 끝나고 다시 일상생활 하는 동안 후유증 없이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네.
일단 유부남들은 어쩔 수가 없죠. 애 키우다 보면 어,
음. 특히 애를 재우겠다, 재우고 게임해야지라고 하는 생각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다.
음,
백 퍼센트 아빠가 먼저 잠든다.
그렇죠.
<laughs>
애 재우고 게임하겠다는 생각은 버리시고요.
네.
애를 재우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에스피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스위치도 좋긴 한데 예전에 피에스피는 되게 가, 가, 작았잖아요.
네. 그치, 작았으니까.
피에스피나 그 당시에 지비에이라든지 뭐 이런 시절에는 디에스 이거는 크기가 별로 안 컸기 때문에 하기가 좋았어요.
음.
근데 오히려 요즘은 스위치나 것들은 크기가 커가지고 좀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휴대폰으로 그냥 웹서핑만 좀 하다가 자고 그냥 거의 그렇게 되는데 어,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일단 어떻게든 게임을 일 분 일 초라도 시간 날 때마다 더 하시 해라고 해야겠죠?
네.
어, 네, 어쨌든 초늠시경이라는 얘기 있습니다. 초늠을 아껴가지고 <laughs> 게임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쿠로사기님 남기셨습니다. 정치 이야기를 맛깔나게 해주시는 게 좋네요. 잘 들었습니다. 잃어버린 구 년 덕분에 말이죠. 정치에 관심 일도 없다가 다시 정치에 관심을 가게 되, 되었죠. 저희 이십 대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님 때라 알아서 잘하겠지 하고 관심을 끈 업보를 받는 거겠죠. 대장동 사건을 보고 있자면 집값이 이렇게 오르는, 오르는 건 부패한 정치권과 토건족의 결탁의 원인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네요. 집값을 안 잡는 게 아니라 못 잡게 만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책 실패 이야기하기 딱 좋은 게 집값이니까요. 그게 서민에게 딱 피부에 와닿고 파급력이 크니까요. 라고 남기셨습니다.
네.
요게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복합적이죠. 요것도 맞는 말이고, 전 세계적인 집값 상승 추이를 보면 우리나라가 또 그렇게 오른 건 또 아니에요, 생각보다.
그렇죠.
어.
근데 어 사실은 이번 대장동 요 사건이 약간 부각되는 게 좋은 부분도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원래 이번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원래 이명박 시절에 시작됐던 사업이었죠.
음. 음.
이명박 시절에 원래 엘에이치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던 거, 공영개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던 거를 이명박이 토건족들한테 이권을 넘겨주기 위해서 야, 민영개발로 돌려라 라고 해서 민영개발, 엘에이치가 사업을 포기하면서 민영개발이 다 가려고 했던 걸 이명박 입장에서는 재수없게 하필이면 그 시기에 성남시장이 이재명이 되는 덕분에 그래서 이재명이 다시 우리가 가져올래 라고 해서 원래 성남시에서 운영을 하려고 했다가 저 진행을 하려고 했다가 어 그 당시에 한나라당 한나, 한나라당 맞죠?
그렇죠. 음. 이재명이었던 거. 음.
새누리당이었나? 한나라당.
네, 한나라당.
네, 그쪽 애들이 시의원하고 국회의원들이 반대를 하면서 어, 야, 이거 개발했다가 그 실패하면 어떡하냐.
다 들어 누워버리면서.
그리고 성남시 너 돈이 어딨냐. 뭐 허가 못한다. 성남시 측에서는 이제 채권 발행, 도시채권 발행해서라도 어떻게든 본인들이 이제 직접 진행하려고 하다가 그 이제 한나라당 애들의 반대에 그 어쩔 수 없이 그냥 하, 그나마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찾은 게 반반. 그래서 공, 이제 그 민관 합동으로 해서 그 같이 해서 그나마 어느 정도는 성남시에서 이제 가져올 수 있었던 건데, 다시 생각해 보면 대형 아파트 이런 거나 재개발 사업 이런 거에선 그 공공으로 하면 참 좋긴 합니다.
그렇죠.
특히 민관 합동으로 한다고 치면 요즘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게 토지 임대부 방식이거든요.
음.
토지 임대부 개발하면은 아파트 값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가 있어요.
그렇죠.
토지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임대료로만 내고, 예를 들면 서울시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 이런 것들 요즘 지금 집값 어마무시하잖아요. 이십억씩 이렇게 하잖아요.
음.
거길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런데 토지 임대부 방식으로 하면 아파트값 한 삼억, 사억으로도 가능해요. 서울 한복판에 있는 아파트도. 그리고 대신에 월 임대료로 토지 임대에 대한 그 지대로 해가지고 한 이삼십만 원 정도 내는 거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면 사람들 충분히 들어갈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요 방식으로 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이번 대장동 사건이.
음.
그러니까 이거 대장동 사건이 부각되면서 아 그러면은 일반 민간 업체들한테 너무 막대한 이 개발 이익을 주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가 약간 공론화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 부분은 정치 관심 없었던 분들도요. 어 진짜 서민들에게 직접 이제 이제 와닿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본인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들이니까 관심 많이 가지고 어 이제 부동산 공부하다 보면 사실 굉장히 좋은 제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안 쓰는 제도들이 있거든요.
음.
좀 약간 정치권들이나 이 기업들에서 약간 로비로 막는 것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임대부 주택 같은 경우에 보통 우리 행복주택 이런 걸로 많이 나오는데 되게 좋은 정책인데도 잘 활성화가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다들 관심 많이 가지시고 그런 거 어떤 정책으로 바뀔 수 있는지 이런 거 좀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
네. 끝이죠?
네, 팟빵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밴드 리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윙구님께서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들을게요. 라고 남겨주셨고, 팀덩치님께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자, 니케이님께서 캐나, 어, 게임 고민 고민하다가 이 방송 듣고 구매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좋은 방송입니다, 저희가.
그럼요. 그때 니키님 제 방송에 오셔가지고 되게 재밌게 즐기고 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네, 재밌죠.
네. 네.
네, 정말 재밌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어, 깨말 시간이 없어님께서 언제나 잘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케님께서도 잘 듣고 있겠, 잘 듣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다쿠님께서, 음, 헛소리를 막 해놓으셨는데, 어, 저 갑자기 들은 생각인데, 두목님 새 차 뽑으신 거 삼천 타셨는데, 시트에 기스가 나셨다면서요. 그래서 정이 뚝 떨어지셨을 것 같은데, 제가 중고로 구입해드리겠습니다. 직거래 가능하고요. 제가 가능할게요. 깔끔하게 한 장 오만 원. 아, 찾아가니까 기름값이랑, 그리고 지금 본 삼천보다 더 타셨을 것 같으니까 음료수값 천 원만 빼주세요.
아, 좋네요. 그러면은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가도록 하죠, 그러면. 네, 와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제, 제아동님 가서 이 주소 좀 가르쳐 주세요. 찾아가셔야 되니까.
음, 요거는,
네.
어, 윙구님이랑 일단 아제트랑 대질신문이 좀 필요하고, 어, 요 사태에 대해서. 일단 요 사태의 시발점이 그 장첸 열 세트 택배 사건이잖아요.
어, 왜요? 그렇죠. 네.
어, 지금 약간 진술이 꼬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가해자들 둘의 진술이 약간 엇갈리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좀, 그, 대질신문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다.
아니, 아니, 대질신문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어, 특검이 필요합니다. 자, 특검을 요청하겠습니다.
어?
특검.
요, 요거 특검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다.
네.
요거 특검을, 좀 구, 특검법을 하나 발의해야 되겠다, 이거.
네, 특검 아니면 저 못 받아들입니다.
네.
무조건 특검으로 해야 돼요. 특검. 특검으로 해주세요. 특검.
겜덕비상 특벌, 특법, 특검법을, 어, 그러면 특별검사는 제가 지정할 수 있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그거는 야당이, 야당이 이제 하는 거니까 제가 지정하겠습니다.
제가 지정할 수 있어야죠. 그걸 왜 야당이 지정합니까?
아니, 원래 그렇게 돼 있다니까?
아니죠.
그래서,
특검은 제가 발의를 했는데 왜 야당이 지정을 합니까? 제가 지정을 해야지.
아니, 왜 네가 발의합니까? 제가 발의할 건데.
제가 발의하는 건데요?
야, 내가 주장하니까 내가 발의하는 거죠.
내가 피해자라서 내가 내, 내는 사건에 대한 특검법인데 어떻게 네가 지금 발의를 합니까?
아니에요. 내가 얘기, 내가 하는 거예요. 지금, 야, 국, 야, 국민의힘 못 봤어? 지들이 적특검법 만들겠다고 하잖아. 곽상도가 걸려있든 말든지 간에 어쨌든 자기들이 만들겠다고 하는 거니까. 자, 특검법 제가 만들고요. 제가, 어, 괜찮은 분으로 특검 검사, 어, 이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꼭 진실을 밝혀내겠다.
음. 음.
진실을 밝혀내서 어, 이 진짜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안 나오게 만들겠다. 네, 요런 생각입니다. 아, 또 빡이 치네요. 또 생각하니까. <laughs> 네. 자, 무만맘님께서 전에 소개해주신 이테이크스투 딸 초이와 함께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딸의 첫 엔딩동 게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테일즈는 여성 수영복만 사서 즐기고 있는데 집사람과 딸이 보고서 왜 여자들만 벗고 있냐고 <laughs> 하는 소리 하네요.
아, 그렇다고 남자 수영복을 살 수는 없잖아.
남자가 벗고 있으면 이상하니까.
그치. 음.
남자 수영복은 유료라고 해주세요. 그럼 되잖아.
그치.
어, 남자 수영복은 돈 주고 사야 된다.
어, 여자 수영복은 스킬 사면 끼워주는데, 남자 수영복은 돈 주고 사야 되죠.
음.
물론 이제 남자 수영복을 사면 스킬을 끼워주긴 하는데, 어, 그러려고 사긴 좀 아깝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쿠로사기님께서 즐겁게 청취했습니다. 두 분 디엘씨 해자론 잘 들었습니다. 폰 과금이 장난이 아니다 보니 돈 만 원은 진짜 저렴해 보이긴 합니다. 리듬 게임인 슈퍼스타 울림만 해도 좋아하는 그룹 카드만 모으려고 해도 십만 원은 그냥 사라집니다. 추석 스페셜 카드에 한 십육만 원은 나간대. 신곡 나오면 당연히 추가 카드 나오는 거고요. 한정 카드는 일주일만 판매해서 그 기간에 안 사면 구하기 힘들다고 봐야죠. 그렇게 후구가 되어가는 겁니다. 오늘은 내일도 일해야 해서 본방사수가 힘들 듯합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서요. 라고 남겨주셨고요.
음, 음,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저도 게임사에 근무하면서 제일 이상한 부분이었는데, 뭐 추석이다, 뭐 설날이다, 뭐 그래서 막 추석 특별 이벤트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쵸.
막 근데 이벤트로 하면 유저한테 가는 혜택이 더 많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걷어들일 게 더 많아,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 걷어들이는 거를 주목적으로 이벤트를 짜는 게 이게 왜 이러지라는 생각을 자꾸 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이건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저도 게임사 다니면서. 그러니까 추석 이벤트 하면 추석이니까 다 축하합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뭔가 좀 나눠주고 이럴 법한데 일단 어떻게든 씨발 빨아먹을 생각만 하니까.
어차피 추석 대목이잖아. <laughs> 추석 용돈 받은 애들 거 이제 돈, 이제, 이제 말 그대로 긁어 모으고, 코 묻은 돈 뺏고, 그 다음에 추석 보너스 받은 월급쟁이들 돈 뺏고, 이렇게 하려면, 그럼 추석 이벤트를 하는 거죠.
뭐 그렇긴 하지. 음, 빨아들일 것만 생각하니까. 음, 그렇습니다.
음, 그런 겁니다.
자, 윙구님이 이제 돈 없어서 보내고 싶어도 못 보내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렇습니다. 자, 어, 밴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노미님 유튜브.
유튜브 가능한가요?
자, 일단 그러면, 네, 후원부터 먼저.
가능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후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무맘맘님께서 네, 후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저기 팀덩치님께서 고춧가루 보내주셨고요.
그쵸.
오늘 받았네요, 오늘.
네.
네, 오늘 고춧가루 받았고, 그 다음에 소주 아저씨님께서 어, 공구 감사하다고 이제 또 사과 이렇게 한 박스 보내주셨습니다.
음. 네.
정말 잘 먹고 있습니다. 저희 장모님이 정말 극찬에 극찬을 하시는 사과입니다. 근데 장모님이 이렇게 극찬하시는 사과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사과 이거 너무 맛있다고.
아시죠.
네.
자, 저도 후원으로 일단 아까 팀덩치님한테 고춧가루 받았는데 고춧가루 오늘 받았기 때문에 제가 아직 먹어보지 못해가지고요.
어우, 하여튼 그렇습니다.
못 봤는데 그냥
네. 고춧가루 빻아서 바로 온 것 같아요.
네, 상태 되게 좋더라고요.
향이 엄청 좋더라고요.
네.
네.
지금도 구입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요거 혹시 고춧가루 필요하신 분들은 팀덩치님 이 밴드 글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찾으셔서 네, 공지글로 보셔서 고추 또는 고춧가루 이제 건고추 또는 고춧가루 구입 가능하니까 구입하시면 되고요.
네, 밴드 꼭 공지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소주 아저씨님 사과 보내주셨는데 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맛있고 이게 지금 나오는 게 이제 홍옥이라고 아니 저거 아직 뭐라고 그랬지?
홍옥.
홍옥이었죠.
네, 홍옥.
나중에 겨우, 겨울에 나오는 게 이제 부사인데 부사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 있는 물량 다 떨어지면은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부사. 네.
그러니까 어, 어, 물량 떨어지기 전에 다들 구입하시도록 하시고요.
이게 사과가 그, 어, 이게 진짜 특이해요.
음.
새콤한 맛이 정말 그 밑에 살짝 깔리면서, 네, 달콤한 맛으로 좀 많이 좀 되어 있는데, 아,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진짜.
네. 네. 택배비 포함 이만 오천 원 또는 삼만 원이니까 이걸로 이제 구입하시면 되고요.
음. 네.
자, 그리고 주인식 님이 이제 아까 후원 보내주셨는데 이게 본인 본명으로 이제 보내신 것 같아서 어느 분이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그리고 윙구님, 어, 이제 지난번 장신 에디션 열 세트 하고 나서 어, 지금 후원, 돈이 없어서 후원을 못 하겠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또 후원을 하셨습니다.
네.
그란디아 에이치디, 이번에 발매된 그란디아 원, 투 합본으로 나온 거 요거 이제 후원해 줬고요. 이거 후원하실 때 저희 엠씨 세 명 거를 다 후원해 주셨어요.
저하고 노우미하고 이제 그 제아동님 다 스위치판으로 해서 다들 이제 먹을 수 있도록, 그 먹을 수 있으니까 즐길 수 있도록, 어, 그란디아 후원해 주시면서 추가로 두 개를 더 후원해 주셔서 이걸 저희가 이제 롤덕비상 상품으로 사용하려고 할, 합니다, 지금.
네.
아, 그렇군요. 아, 네 명이군요.
아, 만지장님. 네.
만자니 것까지, 알겠습니다. 만자니 것까지 해서.
네, 만지장님 것도 저희가 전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내드릴 테고요. 그리고, 어, 한 개는 지금 이제 롤덕비상 상품으로 할 거라, 내일 저희가 제아두목의 그 롤 리그 오브 레전드 솔랭전을, 솔랭 랭크전, 솔로 랭크전을 데뷔전을 진행을 합니다. 내일 저녁 아홉 시부터, 어, 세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밴드에서, 어, 제아두목의 솔랭전 결과 맞추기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뭐, 세 경기 다 이길 것 같다 그러면 승승승 하시면 되고, 뭐, 세 경기 다 질 것 같다 그러면 패패패, 아니면 뭐, 승패승을 할 것 같다, 뭐, 패승패를, 순서를 같이 맞춰야 됩니다. 요렇게 해서 그 맞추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맞춘 분 중에서 한 분을 추첨해서 그란디아 에이치디, 어, 스위치판 민구님께서, 음,
이게 생각해보면 승작은 불가능해도 패작은 가능하잖아요.
그쵸.
음,
아, 하시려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페페페로 하면 되겠군요.
패작.
자, 어쨌든 요거 민구님께서 보내주셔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은 쉬는 날이니까 화요일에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어, 많이 이벤트 응모해 주시고요. 내일 방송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유튜브
저 댓글 읽었나요? 유튜브?
아니요, 유튜브 댓글.
댓글 읽으실 차례입니다, 더.
네.
아, 이제 제가 읽을 차례입니까? 아, 예, 제가 통화가 길어져가지고 아예 못 듣고 있었네요.
네네.
죄송합니다.
네.
네.
자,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펴놓지도 않았네요. 네.
음. 유튜브 댓글 나중에 읽고, 그 다음에 이제 후원 말씀해 주시면
후원 말씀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됩니다.
어, 도적, 제아두목, 노략질 노우미, 슈킹 아제트로 도, 도적대 완성이라고 소피스트님께서 네, 남겨주셨네요.
아, 슈킹은 도적하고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슈킹은 합법적으로 받는 건데.
슈킹은 어떻게 보면 사기에 가깝죠. 슈킹은.
야, 아니지. 뺏는 게 아니잖아. 자발적으로 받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 다음에 바람범인님께서 전 그냥 엔씨가 망했으면 합니다.
네.
더 이상 쟤들을 게임사라고 보기는 힘들 거니와 기술력이 암만 좋다 한들 안 쓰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요. 저딴 악덕 기업이 사라져야 다른 회사들도 유저들 눈치를 좀이라도 보는 태도를 갖추겠죠. 저런 것들은 진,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이 바닥에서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남겨주셨는데, 어, 사실은 저는 이게 엔씨 게임사, 그러니까 개발하는 친구들이 문제가 아니고요.
음. 음.
경영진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치.
아, 이걸 망해야 되나 안 망해야 된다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음.
이번에 발표한 거 보면 W, 리니지 W 그 이 차 컨퍼런스 했거든요.
네네.
그거 보면, 어, 또 비슷한 얘기 했어요. 아이나샤도 없다.
음.
<laughs>
아리나 샤드 비슷한 것조차 없다. 어, 그리고, 어, 뭐, 변신, 변신 뽑기는 들어가는데, 액세서리 뽑기 없다. 그리고, 어, 또 뭐 얘기했지? 뭐, 하여튼 뭐 얘기했어요. 좀 비엠을 좀 많이 간소화시키겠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어, 좀 지켜볼 법 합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게임 회사에서 취직해서 게임 회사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laughs>
음.
그 사람들 중에서는 진짜 게임을 좋아하고 정말 본인이 만들고 싶은 게임을 만들고 그러고 싶어서 게임 회사에 들어간 사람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해주니까 문제지.
그치.
음.
그러니까 어, 그 엔씨가 망한다고 해서 우리나라 게임계에 좋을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 개인의 생각의 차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데블린님께서 항상 너무 잘 듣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제노블레이드 D를 시작했는데 익숙하지 않고 아직은 재미없는 전투 시스템. 옛날 게임이라 떨어지는 모션, 초반이라 그런지 기술마다 모션이 차이가 없어 기술 쓰는 맛도 안 나고 결정적으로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타격감 등 명작이라는데 너무 재미없어 접으려다가 리뷰라도 한번 보고 판단하자 해서 유튜브 리뷰를 찾아봤는데 별로, 별로다가 오지 않더라고요. 작년 겜덕비상에서 리뷰한 게 생각나 팟빵에서 다시 들었는데 역시 리뷰는 겜덕비상만한 게 없다고 생각됩니다. 세 분 모두 캐릭터가 확실하셔서 세 분의 입장에서 듣는 리뷰는 그 어디에도 없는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엠씨분들을 믿고 조금 더 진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좋은 방송 만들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네.
네. 어차피 저희가 리뷰할 때도 다 그냥 각자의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누구한테 재밌는 게임이 뭐, 나한테 재미없고 이럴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도 네.
그렇죠. 그, 결국 또 저희의 장점 중에 장점이 세 명의 게임 성향이 다 달라요.
그렇죠. 음.
<laughs> 네, 요거는 확실해서, 네, 어떻게 보면 좀 장점이 될 수 있죠, 저희의.
그렇죠. 우리 세 명이 다 재밌다고 하면 그건 진짜 명작입니다.
진짜 재밌는 거예요. 저희가 세 명 다 와 이거 정말 재밌네?
네.
그러면 진짜 음. 재밌는 겁니다. 네.
네.
음.
그 다음에 김종윤님께서 아무래도 제아두목님 닉네임에 두목이 있다 보니 대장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래서 제아부하로 닉네임을 바꿔주시면 이런 오해가 없을 듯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왜 바꿔야 되죠? 이걸 몇 년을 쓴 아이디인데?
그렇지, 그냥 제아두목이라고 하면 돼요. 네, 뭐.
네. 이거를 이천이 년, 이천이 년도부터 쓴 <laughs> 제 닉네임인데요. 네.
네. 그 다음에 왕바움님께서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게 보고 듣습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어, 그, 그 다음에 블루슈트님께서 잘 봤습니다. 저 보고 본방사수하면 손을 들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트위치 가입하는 게 좀 귀찮아서 비로그인으로 신청하다 보니 채팅 치지 못해요. 시간 되면 검색해서 시청하고 있답니다. 삶이 바쁘다 보니 게임을 잘하지 못하고 있는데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좋은 방송입니다. 세 분의 티키타카를 보다 보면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아주 많이 친하신 듯.
이라고 적으면 다들 아니라고 할 것 같은데요. 원래 친한 사람들끼리 서로 안 친한다고 합니다. 세 분 친하신 거 맞으니 아니라고 하지 마세요. 그 모습이 부러운 일 인. 아참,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가 서비스하는 모든 국가에서 일 위를 달성했다 합니다. 인도를 뚫다니 케케케라고 남겨주셨는데,
그렇죠. 유일하게 못 뚫는 나라가 인도였는데, 인도가 이 위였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일 위로 올라섰는데 아쉬운 게, 어, 동시점에 일 위를 찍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국가에서 이 위로 내려와 버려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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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점에
아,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 뭐.
일 위를 찍진 않았죠. 근데, 근데 어마무시한 기록이긴 하죠, 사실.
그치. 그게 어디야.
음, 맞아.
음.
아, 그리고 우리 친합니다. 거기가 얼마나 친하냐면, 아제트가 장첸 에디션을 하나를 아니고 열 개를 제아두목 집으로 보냅니다.
아,
그쵸.
이게 얼마나 친하면, 야,
야, 이게 안 친하면 그런 거 못해요.
어, 그런 거 못하지.
네.
지, 제아두목 집으로 장첸 에디션을 열 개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얘기 할 때마다 제아두목은 너무 고마워서 또 죽여버릴 거야 이러고 맨날 얘기합니다. 실성, 그 실성된 목소리로. 네.
그쵸.
죽일 겁니다, 제가.
감동에 북받쳐가지고 차마 말을 잘 못하는, 이 말을 할 때, 저 얘기할 때 되면, 제가 보기에 한 텀씩 이렇게 쉬잖아요.
제가 죽일 거예요.
감동에 북받쳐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죠.
제가 지스타 할 때 아제트 죽입니다, 제가.
음.
네.
좋아 죽겠다는 얘기죠.
<laughs> 좋아 죽겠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유튜브 댓글 여기까지고요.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문만님께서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팀덩치님께서 저희 고춧가루 보내주셔가지고, 네, 오늘 왔어요. 그래서 아직 먹어보지 못했고, 아제트처럼 먹어보지 못했고요. 어, 사실은 저는 사과를 안 받았습니다. 그 소주 아저씨님의 사과는 저는 안 받고 전 주문했어요. 그래가지고 주문했는데 또 받기가 그래서, 왜냐면 제가 주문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음. 더 받기 그래서 나중 겨울 사과로 따로 준다고 하시니까 겨울 사과, 예, 먹어보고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부사.
자, 여기까지고요. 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